함께 사도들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구십삼 장을 함께 찬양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따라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겠네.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고령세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명, 우리의 기쁨, 우리의 소망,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도 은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믿어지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다시 한번 다짐하는 귀한 시간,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짖고 삼사번 통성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나의 생명 된다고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친구가 되시니 감사하고 나의 기쁨이 되시니 감사하고 소망이 되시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상면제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이 쌓인다 할지라도 나를 위로하시고 힘주신 이가 주 예수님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아버지, 지나온 목회의 세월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힘주지 아니하셨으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았으면 난 이 자리를 지킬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아버지, 우리 모두가 다 동일한 신앙을 고백을 하면서 이 시간도 하나님의 그 은혜를 더 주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말씀이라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힘이 없사오니 이 시간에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아버지 말씀이 믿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말씀이 어렵지 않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아버지 내 마음에 새겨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하여 하나님을 높이는 귀한 자리가 되기 원하오니 성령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예배드린 모든 심령 심령들 영상예배 작은 모든에게 복의 복을 다시 하나님 찬양우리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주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늘도 주의 백성으로 출발하는 귀한 날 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모습은 다 십자가 뒤에 감추게 하여 주시고 나를 위해 물과 피를 다 쏟으신 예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도 우리에게 성령의 놀라운 능력과 은총을 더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때로 너무나 연약한 우리들이지만 주여 주께서 새 힘 주시는 분이심을 믿사오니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오늘 시간에도 주여 힘과 능력을 하나님으로 받아받는 귀한 시간도 성령님 도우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의 이름을 마음껏 높이는 복된 자리가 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예배자로 참석하는 이나 영상예배 참석한 모든 이들이 동일한 심정으로 동일한 마음으로 함께 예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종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파하라고 세우셨사오니 말씀을 증거할 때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증거하는 귀한 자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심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히브리서 일 장을 함께 봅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그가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니이다. 아멘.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오늘은 주신 말씀을 통해서 사 절의 말씀을 보면서 아름다운 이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사 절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그가 천사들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아멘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나름대로 이름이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지어준 이름도 있고, 또 할아버지가 지어준 이름도 있고, 또 어떤 이들은 또 이름을 짓는 집에 가서 이름을 지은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 이름은 그 사람을 나타내는 표시이기도 하고 그 사람을 알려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름을 지을 때 한문으로 졌습니다. 한문으로 졌기 때문에 한문은 뜻 글자이고 뜻 글자이기 때문에 그 이름 속에는 뜻이 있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면서 예수님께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저가 저들의 백성의 죄를 사하실 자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름에 다 이렇게 뜻이 있습니다. 한글은 소리 글자이기 때문에 그냥 소리 나는 거 듣는 거지 뜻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소리 속에도 뜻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소리가 자기는 소리라고 했습니다. 내 뒤에 오시는 이를 감당치 못하겠다. 나는 소리라고, 왜 들려지는 소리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소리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얼마의 뜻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은 그 소리에, 그 소리에 담겨지는 내용이 무엇인가? 그 소리에 담겨진 영적인 의미는 무엇인가? 사람이 육을 입고 있습니다. 육체만 있습니다. 근데 육체만 있지 않습니다. 그 속에 영이 있습니다. 그 영이 바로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육체는 뜻이 아닙니다. 육체는 물질과 같습니다. 근데 그 물질 속에 뜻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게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아, 내 속에 들어있는 소리, 그게 바로 이름이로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나 다 이름이 있습니다. 근데 그 이름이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뜻이 성공할 이름도 되고 출세할 이름도 되고 영원히 남을 이름도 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했던 이름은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사해줄 그 이름 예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구속자라고 고백하는 것이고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그가 천사들보다 훨씬 뛰어남은, 천사들도 이름이 있죠. 뭐 가브리엘 천사도 있고 뭐 미, 미카엘도 있고 천사들도 다 이름이 다 있습니다. 근데 그들의 이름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름의 뜻은 있지만 구원자라고 하는 이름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 이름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 이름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실 저는 기업이라고 말할 때마다 늘 마음에 부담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늘의 기업을 이어받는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늘에 무슨 기업을 이어받았습니까? 오늘 아침에도 설교했듯이 뭐 현대건설같이, 뭐 미쓰비시같이, 뭐 브라더같이 큰 회사라고 한다고 한다면 그런 기업, 그러면 이거는 크고 작은 기업, 또 좋고 나쁜 기업, 이런 기업의 개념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건 땅에서의 개념입니다. 땅에서의 기업의 개념입니다. 하늘에서의 기업의 개념은 이름입니다. 근데 그 이름이 어떤 이름이냐? 모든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이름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 천사보다 훨씬 뛰어난 이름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을 가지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들은 천사를 믿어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천사를 믿어서 도움받는 게 아닙니다. 천사를 믿어서가 아니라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자가 되었고, 하나님은 구원받을 자를 섬기라고, 구원받을 후사를 섬기라고 천사를 보냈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은 천사들보다 훨씬 뛰어난 이름이고 그 이름이 바로 기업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 그 이름이 내게 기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성도님들을 사랑하면서 하늘의 기업을 이어받았다. 이 말은 하늘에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 천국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 그 말입니다. 예수가 아니고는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가 아니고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가 아니고는 우리의 죄사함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예수 그 이름을 믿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분이 오시기 전에 그분은 말씀이셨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말씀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천지가 지어졌다고 삼 절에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는 만물 이룰 상속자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름이 바로 예수라고 하는 이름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성도님들은 오늘도 크나 작으나 내 믿음이 큰 것 같으나 작은 것 같으나 나는 믿음의 분량을 알 수 없으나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고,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이고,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읽어가면 읽어서 더 신비해요. 읽어가면 읽어서 신비합니다. 신비의 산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 산맥 속에는 무엇이 있을까? 그 말씀의 깊이 속에는 무엇이 있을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을 히브리서의 산맥으로 인도했사오니 우리끼리 가지 말게 하시고 늘 성령님 함께 하셔서 우리를 신비 그 자체를 만나면서 기뻐하게 하시고 즐거워하게 하시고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 그것 때문에 기뻐할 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칠십 명의 제자들을 파송했습니다. 그들이 나가서 병도 고치고 귀신도 고치고 다 했습니다. 그리고 와서 예수님께 보고합니다. 선생님, 우리가 가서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고 병도 고치고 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것들이 쫓겨나고 나갔다면 좋아하지 말고 너희 이름에 생명, 하나님 생명책에 기록된 때문에 기뻐하라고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성도님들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예수님이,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은 천사보다 뛰어난 이름이로구나, 그 이름이 기업이로구나, 훨씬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었다고 했사오니 예수 그 이름이, 그리스도의 예수 그 이름이 기업이었구나, 그리스도에게 예수 그 이름이 기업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하면서 야, 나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하나님의 사람이로구나, 성도 누구로구나 할 때 성도라고 하는 그 속에는 예수 그 이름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성도 여러분, 일평생 항상 그 예수 그 이름이 내게 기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속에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을 주면서 더욱더 아름다운, 훨씬 뛰어남은 그 이름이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하셨듯이 오늘도 그 예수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이어받은 상속의 은총을 덧입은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아름다운 이름 예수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부모님이 지어준 이름도 아름답고 또 할아버지가 지어준, 할머니가 지어준 이름도 아름답고 어디 가서 이름 짓는 작명소에서 지은 이름도 아름답겠지만 그것보다 더욱더 귀한 이름은 예수. 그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내 생애 속에 들어와서 내 마음의 주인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머리가 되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심령 심령 속에 주인 되신 이름이 바로 예수 그 이름이십니다. 그 이름입니다. 예수 그 이름이 여러분을 죄로부터 사하여줬고 우리의 불법으로부터 우리를 사하여줬고 우리가 만일 우리를 자백하면 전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모든 죄에서 모든 것을 깨끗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성도님들은 예수 그 이름 믿는 하나의 복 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나에게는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이 있습니다. 세상에 그 많은 이름들이 있지만 그 많은 이름들이 나에게 어떤 유익을 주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내가 분명히 아는 것은 예수 그 이름은 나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습니다. 나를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셨습니다. 나를 천국 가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셨고 나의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으로 만들어주신 그 이름이 예수 그 이름입니다. 그 이름이 오늘 이 말씀처럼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도 그 기업을 내가 받은 사람입니다. 오늘 한 날 동안도 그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의 기업을 받은 사람으로 하루를 출발할 때 비록 세상에 살겠지만 천국 사는 사람처럼 살아가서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말씀 붙들고 죄송은 크게 우리고 하나님 나에게 아름다운 이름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이름 예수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이름으로 살고 그 이름으로 죽고 그 이름으로 일어서게 하시고 그 만게 하시고 앉으나서나 주를 기억하는 거룩한 일이 내 삶 속에 열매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시고 삼사번 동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훨씬 뛰어남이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이름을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었기 때문에 더 말씀하였사오니 아버지 그리스도가 예수라는 이름을 기업으로 얻은 것입니다. 아버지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신 분이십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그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 이름을 우리의 기업이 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주의 백성 되었고, 예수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되었습니다. 아버지 예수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천국 가는 백성으로 한 날을 살아가게 될 터인데 주여 새 힘과 능력을 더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께서 주신 새 힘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살아가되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와 십자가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복 있는 일들이 우리 삶 속에 펼쳐지기를 원하오니 주여 한 달 동안도 죄가 거역으로 함께하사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아름다운 기업 이름 아버지 그 이름을 가지고 출발하는 복인 날 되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